네, 국제무역사 이 급 일 교시를 담당하게 되는 안준호 관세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뭐 최근 이 년 동안 이어가지고 이번에도 하게 되었는데, 저의 일단은 간단하게 저희 어떤 수업에 대한 방향들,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은 여러분들 국제무역사 이 급에 대한 과목의 어떤 이해들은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은 저희 교재 앞쪽에 보시면, 앞쪽에 보시면은 이 책에 대한 구성과 특징, 그 다음에 자격시험에 대한 간단한 안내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거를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보시면은 책의 구성과 특징이 들어가 있는데, 뭐 이론과 뭐 연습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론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교재가 좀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양이 많지 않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거냐면 내용들이 많이 빠져 있다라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 내용들을 최대한 간단하게 간소화 시켜가지고 시험 목적에 맞게끔, 수업 목적에 맞게끔 정말 필요한 것들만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되었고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보시면은 충분히 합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은 이제 자격시험에 대한 안내가 들어가 있는데, 국제무역사 이 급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바뀌었죠. 원래는 무역관리사라는 그런 그 명칭을 가지고 있다가 지금은 국제무역사 이 급으로 명칭이 변경이 되었는데, 뭐 기존에 출제가 됐었던 부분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조금 더, 조금 난이도가 올라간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크게 어렵지만은 않은 그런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국제무역사 이 급만 가지고 어떤 뭐 그것만 가지고 끝낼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국제무역사 이 급을 하시고 뭐 그 다음에 국제무역사 일 급 또는 원산지 관리사, 뭐 나중에 나아가서는 뭐 관세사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지요. 어쨌든 여기 국제무역사 이 급 같은 경우에는 밑에 과목을 보시면 뭐 일 교시와 이 교시로 나누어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무역 법규 및 통관, 그 다음에 운송계약하고 보험계약에 해당하는 부분만 강의를 하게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보-, 들으시면서, 수업을 들으시면서 어떤 궁금한 점이 있다거나 좀 잘 모르는 부분이 있다고 했을 경우에는 어, 저희 학원 홈페이지에 게시판이 따로 있으니까요. 거기에다가 질문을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알게 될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한 가지 보고 넘어갈 게 있어요. 출제 형태를 보게 되면 객관식 사지선다형으로 출제가 된다라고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아, 공부를 함에 있어서 어떤 보기가 세 개 이상 나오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수업 목적으로 봤을 때는 출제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떠한 특징을 물어본다거나 아니면 어떤 것의 목적을 물어본다고 했을 때 그 내용이 세 가지 이상이 나온다고 한다면 그 중에서 한 가지만 오답을 넣게 되면은 사지선다가 가능해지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간단하게 국제무역사 이 급에 대한 설명과 저희 어떤 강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뭐 국제무역사 이 급에 대해서 공부를 하실 때 뭐 일 교시 부분에서 제가 어디를 중점적으로 하면 되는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 교시 같은 경우에는 어떤 무역 법규, 그렇죠? 법규에 대한 부분하고 통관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계약에 관련된 부분이죠. 계약인데 어떤 전체 계약이 아니라 어떤 운송이라든지 보험 이쪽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뭐 나머지 계약도 있겠죠. 기본적으로 매도인과 매수인, 즉 물건을 파는 사람과 물건을 사는 사람의 어떤 매매 계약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들어갈 것인데요. 그거는 이 교시에서 다루게 되고 다루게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일 교시에서는 이런 부분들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법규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관세법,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관세법이라고 하는 거랑, 그 다음에 대외무역법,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외국환 거래법, 이 정도를 무역관리 삼 대 법규라고 해서 이것들을 중점적으로 다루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사실상 관세법에 대한 것들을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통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관세법에서 이렇게 다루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조금 유의 깊게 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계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운송과 보험에서 출제가 되고 있긴 하지만 각각에 대해서는 이제 제가 포인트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수업을 하면서 어느 부분들이 시험에 나왔었고 또 어떤 부분들이 출제 가능성이 있다, 어느 부분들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그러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시면은 합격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거랑 별개로 여러분들은 객관식 시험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문제를 많이 접하는 것들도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런 뭐 문제를 다 접, 접하는 방식에는 저희 교재도 있긴 하지만요. 교재가 좀 문제가 많이 있기도 하지만 그거랑 별개로 기출문제들을 항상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고 계시면은 뭐 준-, 구비를 하셔가지고 내용들을 복습을 하고 내용들을 풀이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면은 어렵지 않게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렇게까지 해가지고요. 저희 뭐 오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